이천이십오 년 삼월 가수 환희가 음악계에 큰 반향을 일으키며 화려하게 컴백했다. 그는 감미로운 발라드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수많은 팬들을 사로잡아왔으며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작곡한 신곡으로 돌아왔다. 이 곡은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진솔한 가사로 업계를 놀라게 했으며 전설적인 가수 조용필 역시 이건 반드시 히트곡이 될 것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환희는 이번 신곡에 대해 가슴 깊은 곳에서 끌어올린 감정들을 담아 직접 작곡했다. 이번만큼은 누구의 손도 빌리지 않고 온전히 내 음악을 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실제로 그는 작곡, 작사, 편곡까지 모두 참여하며 음악적 열정을 쏟아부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곡은 발매 전부터 각종 음반 제작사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 귀에 쏙 박힌다. 처음 듣고 따라 부르게 되는 마법 같은 곡이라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대한민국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 조용필이 이번 곡을 미리 듣고 나서 던진 한마디였다. 그는 이건 무조건 뜬다. 환희가 지금껏 보여주지 못했던 또 다른 면이 있다. 대중은 이 노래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조용필은 제작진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이런 곡은 꼭 제대로 프로모션해야 한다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러나 이 화려한 복귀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존재한다. 바로 방송사 엠비엔과의 갈등이다. 환희는 지난해 MBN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다가 편집 및 계약 문제 등으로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논란에 휘말린 바 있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환희는 당시 엠비엔과의 약속이 무시당하고 제작진의 일방적인 편집으로 이미지 손상을 입었다며 그럼에도 법적 대응 대신 묵묵히 자숙하며 자신만의 음악 작업에 몰두했다고 전했다. 환희는 이 논란에 대해 최근 한 인터뷰에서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그는 말하지 않았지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 더 단단해졌고 결과적으로 이번 곡이 탄생할 수 있었어요. 라고 밝혔다. 환희는 이번 신곡을 들고 주요 지상파 음악방송은 물론 각종 온라인 콘서트와 쇼케이스에도 연이어 출연할 예정이다. 이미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엠비씨 금악중심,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출연이 확정됐으며 제이티비씨와의 단독 인터뷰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소속사 관계자는 환희가 단순히 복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 큰 스케일로 돌아올 것이라며 팬들과 함께할 팬미팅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놀라운 점은 아직 발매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신곡은 이미 각종 음원 플랫폼에서 사전 검색 일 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다. 특히 멜론, 지니, 플로 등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는 환희 신곡, 조용필 극찬 키워드가 실시간 급상승 키워드에 올랐다.
음악평론가 김도연 씨는 대중이 진정성 있는 음악에 목말라 있었던 것 같다며 환희는 이번 곡으로 진정한 뮤지션으로 인정받을 기회를 잡았다고 분석했다. 환희의 팬들은 그의 복귀에 감격스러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게 진짜 환희다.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을까. 조용필이 극찬했다니 끝났네. 무조건 들어야지. 환희 노래는 늘 좋았지만 이번 곡은 느낌이 다르다. 당당한 복귀 멋있다. 다시 믿고 듣는다. 부당함을 넘어 예술로 돌아온 환희. 이제는 히트만 남았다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환희의 이번 복권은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니다. 그간의 침묵과 고통, 부당한 대우, 음악에 대한 갈증과 열정이 하나의 곡으로 응축되어 터진 순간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환희라는 아티스트의 진심이 있다. 조용필의 예언대로 이 노래는 아마 올봄 대한민국을 강타할 것이다. 아니, 어쩌면 도래의 곡이라는 수식어까지 따라올지도 모른다. 환희는 증명했다. 무너뜨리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진짜 음악은 결코 꺾이지 않는다는 것을. 환희의 이번 신곡은 단순한 복귀의 의미를 넘어서 그가 겪었던 모든 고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예술적인 승리를 거둔 순간을 상징한다. 음악에 대한 갈증과 침묵 속에서 다져온 환희의 내면이 이 곡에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그만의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은 이번 신곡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환희는 그동안 몇 번의 위기를 겪었다. 첫째로, 방송사와의 갈등은 그가 대중의 시선에서 멀어지는 원인이 되었다. 특히 MBN과의 갈등은 환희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고 그의 진심을 제대로 전달할 기회를 빼앗긴 듯한 느낌을 주었다. 그러나 환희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음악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그의 신곡은 이러한 시간이 쌓여온 진심의 결정체로 그 어느 때보다 더 강렬하고 진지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환희가 작곡한 이번 신곡은 그동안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내면 세계를 그대로 담고 있다. 그는 이번 신곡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담았다라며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고스란히 노래로 풀어냈다고 밝혔다. 음악을 통해 그가 표현하려는 것은 단순한 멜로디나 가사만이 아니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고통, 인내, 그리고 그 끝에서 찾은 평화로움이다. 이 곡은 환희가 겪은 내적 성장과 치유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를 지켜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특히 조용필의 극찬은 이 곡에 대한 대중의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조용필은 이 곡은 무조건 히트할 것이다. 환희는 이번 곡에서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말하며 환희의 음악적 성장을 인정했다. 조용필의 예언대로 신곡은 발매 전부터 이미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에 랭크되었고 환희의 팬들은 그가 돌아온 것에 대해 큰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복귀가 단순히 대중적인 성공을 넘어서 환희가 그동안 겪어왔던 어려움을 예술로 승화시킨 결과물이라고 느끼고 있다. 환희의 팬들은 신곡 발매를 손꼽아 기다리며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환희의 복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그들은 환희의 음악을 통해 그가 겪었던 부당한 대우와 고난을 뛰어넘고 더 큰 아티스트로 성장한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았다. 이게 진짜 환희야 라는 댓글들이 이어지고 이번 곡은 느낌이 다르다는 반응이 주를 이룬다. 팬들은 그가 과거의 어려움을 음악으로 풀어낸 것에 대해 큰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음악 평론가들은 환희의 이번 신곡을 단순한 팝송이 아닌 그의 인생을 담은 작품으로 평가하고 있다. 김도연 평론가는 환희는 이번 곡을 통해 진정성 있는 뮤지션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다. 그가 겪은 고통과 갈망이 이번 곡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라며 이번 신곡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음악적 진심이 대중에게 전해지면서 환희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환희의 복권은 그에게 있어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그는 이제 진정한 의미의 시작이 된 것 같다. 음악으로 내 마음을 전하고 싶었고 이번 신곡을 통해 나의 진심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라고 말했다. 그가 이 신곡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히트를 넘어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고 그 색깔로 대중을 설득하는 것이다. 환희는 그가 처했던 어두운 시절을 지나면서 더 강해졌고 그 강해진 내면을 이 곡을 통해 온전히 풀어냈다. 환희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다. 그가 노래하는 것은 그의 삶의 이야기이며 그 이야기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을 찾게 된다. 환희가 말한 것처럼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나 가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창이다. 그의 신곡은 그가 겪어온 모든 감정을 담고 있으며 이 곡을 듣는 사람들은 각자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될 것이다.
이번 신곡의 발매와 관련된 여러 활동은 그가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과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더욱 확고히 보여준다. 환희는 이번 곡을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더 큰 무대에서 그를 기다리는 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는 신곡 발매 후 각종 방송 출연과 온라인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 중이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할 것이다. 결국 환희의 이번 복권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진다. 그의 음악이 대중에게 전해지는 순간 환희는 자신의 진심을 담은 작품으로 팬들의 마음을 울리며 음악에 대한 갈증을 채워주는 존재가 될 것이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단순히 히트곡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삶과 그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을 담은 예술작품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리고 이 곡은 환희에게 있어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시작점이 될 것이다. 환희는 이제 단순히 음악계의 복귀를 넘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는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 그가 만든 신곡은 그 여정의 첫걸음일 뿐이다. 앞으로 환희가 보여줄 음악적 변화와 성장은 그의 팬들과 대중에게 지속적인 감동을 주며 그가 이룬 음악적 업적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환희의 복권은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 그의 개인적인 여정과 성장의 상징적인 순간이다. 음악 산업에 발을 들여놓은 지 수년이 흐르며 환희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지만 그가 겪어온 내적 갈등과 외적 압박은 그를 더욱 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었다. MBN과의 갈등은 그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그 시련을 극복한 후 환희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더욱 견고하게 다지게 되었다. 환희는 그동안 많은 음악 프로그램과 무대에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이번 신곡 발표는 그동안 보여준 모습과는 다른 더욱 깊고 진지한 감정을 담아낸 곡으로 평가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 그가 겪었던 감정의 깊이를 고스란히 담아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음악을 통한 치유와 재탄생. 환희는 이번 신곡을 통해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에 쌓였던 감정들을 풀어냈다. 음악은 그에게 단순히 직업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치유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위로와 힘을 전하고자 한다. 이 곡을 만들면서 나의 과거와 현재를 직면하게 되었다. 나의 음악을 통해 나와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힘을 얻기를 바란다고 환희는 말했다.
이번 신곡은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결과물이다. 작사, 작곡, 편곡까지 전 과정에 직접 참여하면서 그는 그동안 겪어온 어려움과 갈등을 음악으로 승화시켰다. 내가 느낀 아픔과 기쁨, 그리고 내가 겪은 세상의 복잡한 감정들을 이 곡에 담고 싶었다. 이 곡을 통해 내가 느낀 감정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감이 되고 그들에게도 치유가 되기를 바란다고 그는 전했다. 조용필의 극찬과 함께한 비상. 환희가 이번 신곡을 발표하기 전에 대한민국 음악계의 거장인 조용필은 이미 이 곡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곡은 반드시 히트할 것이다. 환희는 이번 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드러냈고 대중은 그 색깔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조용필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가 환희의 음악을 얼마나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조용필의 예언처럼 이번 곡은 대중의 큰 사랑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조용필은 그뿐만 아니라 환희가 이번 곡을 발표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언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제작진에게 이 곡은 반드시 제대로 된 프로모션을 해야 한다며 환희가 이번 기회를 통해 더 큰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촉구했다. 그의 조언은 환희에게 큰 힘이 되었으며 그 덕분에 환희는 더욱 강력한 복귀를 할 수 있게 되었다. 팬들의 뜨거운 반응. 환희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팬들은 온라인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게 진짜 환희다. 그동안 얼마나 억울했을까? 이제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에 감격스럽다는 팬들의 반응은 그의 음악과 인격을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는 것을 보여준다. 또 다른 팬은 조용필이 극찬했다니 무조건 들어야 한다. 환희의 음악은 언제나 좋았지만 이번 곡은 그 느낌이 다르다. 당당하게 복귀한 환희, 멋있다며 그의 복귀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다. 환희가 겪은 갈등과 아픔을 이해하는 팬들은 이번 신곡을 통해 그가 겪었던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음악의 세계로 돌아온 것에 대해 깊은 감동을 느끼고 있다. 이 노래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다. 그의 아픔과 그리움, 그리고 사랑이 모두 담겨 있다는 팬들의 의견은 환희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진심이 담긴 예술작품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이다. 미래의 음악 여정을 향해 환희는 이번 신곡 발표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그러나 그가 말하는 시작은 단지 한 곡의 발표에 그치지 않는다. 이번 신곡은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음악적 여정의 첫 번째 단계일 뿐이다.
환희는 이번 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립했으며 그 세계를 더욱 넓혀갈 준비가 되어 있다. 그는 이번 곡이 단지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더 많은 곡들을 발표하고 나만의 색깔을 더욱 확실히 드러내고 싶다고 밝혔다. 그의 이러한 의지는 이번 신곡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한 것이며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운다. 결론. 환희의 복권은 단순한 음악적 성과를 넘어서 그의 인생과 예술적인 성장의 상징적인 순간이다. 그가 겪었던 갈등과 고난은 그를 더욱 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으며 이번 신곡은 그가 진심으로 음악에 대해 가지고 있는 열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작품이다. 또한 그가 이번 곡을 발표하기까지의 과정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다. 환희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치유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을 전달하고자 한다. 그리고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환희의 복권은 단순한 음악 활동의 재개를 넘어 그의 인생과 경력을 다시 정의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다. 특히 이번 신곡의 성공 가능성에 대한 대중과 업계의 기대는 매우 높다. 발매 전부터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음원 차트 올킬을 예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팬들은 환희의 음악적 성장을 눈여겨보고 있다. 환희의 음악적 성장, 더 깊어진 감정과 진심. 환희는 데뷔 초부터 감성적인 발라드로 큰 사랑을 받았지만 이번 신곡은 그가 겪은 고통과 성찰을 음악적으로 풀어낸 결과물이다. 그는 작곡 과정에서 밤낮 없이 악보와 씨름했고 가사의 한 줄 한 줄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았다. 신곡의 가사는 사랑과 이별이라는 보편적 주제를 다루면서도 환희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이는 대중이 쉽게 공감할 수 있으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환희는 이번 신곡 작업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 곡은 제 삶의 일부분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제 마음을 꺼내 보여주는 작업이었어요. 이 말은 단순한 인터뷰 멘트가 아닌 그의 진심을 대변한다. 환희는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표현함으로써 대중과의 소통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음원 시장의 판도 변화, 환희의 도전과 기회. 환희의 복권은 음원 시장에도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현재 음원 시장은 아이돌 음악이 주류를 이루고 있지만 환희의 신곡은 발라드와 대중가요의 저력을 다시금 보여줄 수 있는 기회로 여겨지고 있다.
음악평론가 정수영은 환희의 음악은 단순한 발라드가 아니라 시대를 관통하는 감성을 지니고 있다. 이번 신곡이 발매되면 음원 차트에 새로운 흐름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라고 평가했다. 실제로 환희의 신곡은 발매 전부터 사전 예약과 음원 차트 검색어 순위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의 기대를 입증하고 있다. 팬들은 이번 신곡은 시대를 넘나드는 명곡이 될 것 같다. 환희의 음악을 듣고 있으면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방송가의 러브콜과 활발한 활동 예고. 환희의 복귀를 기다린 것은 팬들뿐만이 아니다. 주요 지상파 방송사와 케이블 채널들은 그의 컴백 무대를 선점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다. 특히 엠비씨의 라디오스타와 케이비에스의 유희열의 스케치북 등 음악 프로그램은 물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환희의 출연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가수 복귀가 아니라 그의 복귀가 엔터테인먼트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사건임을 보여준다. 환희의 소속사 관계자는 환희의 복귀 무대를 통해 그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줄 기회를 마련할 것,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계획 중이다라고 밝혔다. 또한 국내 팬미팅뿐만 아니라 해외 콘서트 투어까지 논의되고 있어 그의 영향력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로 확장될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 환희의 고백, 내 음악은 나의 이야기. 환희는 최근 인터뷰에서 신곡 작업 중 겪었던 내적 갈등과 고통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많은 것을 잃었다고 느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음악만큼은 놓을 수 없었어요. 제 음악은 저 자신이니까요. 이러한 발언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상업적 성과를 넘어 자신의 정체성을 담아낸 예술적 표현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환희의 복귀가 가지는 의미. 환희의 복권은 그 자체로 의미가 크다. 단순히 신곡을 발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상처와 갈등을 음악으로 승화시킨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그의 신곡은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이 응축된 작품이며 이를 통해 대중은 환희의 진정성을 느끼고 있다. 환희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그가 음악으로 보여준 진심과 노력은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조용필의 예언대로 이번 신곡은 아마도 환희의 인생곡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환희는 새로운 길을 걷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그 길 위에서 더욱 빛날 것이다.